안녕하세요. 저 구도상재입니다. 오늘 그 소변기 파티션 강화유리에 대해서 시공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영상 준비했고요. 구도상재에서 주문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장, 안전하게 포장돼서 오고, 이렇게 송장이 붙어 있는 건 저희가 저희 두 번째 사무실로 이렇게 저희가 일부러 배송도 시켜봤어요. 이렇게 온 게 안전하게 오는지 안 오는지에 대해서. 근데 이렇게 파손 없이 안전하게 왔고, 어, 그래서 어, 이게 오다가 깨지지 않냐라는 문의가 많으신데, 어, 그런 부분은 어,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. 간혹 가다가 파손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바로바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하지 마시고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시공하는 영상 한번 보내드릴게요. 칼이 있으면 칼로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부속을 이렇게 같이 포장하거든요. 그래서 간혹 부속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, 이 부속 여기서 먼저 이렇게 잘 빼서 옆에다 두셔 주시고요. 뭐 이렇게 옆으로 눕히셔서 이렇게 옆으로 빼주시면 돼요. 소변기 파티션 이렇게 주문했으면은 치수는 벌써 알고 주문하셨을 거예요. 사백오십에 천이백. 바닥 마킹 하실 때 여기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면 안 되겠죠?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사십오 체크하시고, 이 안에서 저희가 먼저 타공을 해놨어요. 이렇게 타공한 부분, 그러니까 보면 한 사백 지점에다 타공했잖아요. 이렇게 타공을 하시고, 그리고 유리 높이는 아까 전에 제가 천이백이라고 하셨거든요. 천이백에 다리 브라켓 오 센티미터가 들어가니까 천이백오 센티미터, 천이백오십 정도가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마킹 그 아래에서 한 천이백에서 천백오십 정도 마킹 하시고, 여기에서도 여기까지. 그리고 일반 소비자분들은 솔직히 이런 식으로 폴리싱이나 바닥 타일 같은 경우를 벽에서 만났을 때 뚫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요 매지선, 매지선, 매지선 같은 경우는 조금 뚫기가 쉽거든요. 크게 이 범위 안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이 매지선에다가 어, 타공하셔도 고정하는 데 큰 문제가 없다라고 보거든요. 부속이 보시면은 여기 다리 브라켓 그리고 벽 브라켓 두 개가 들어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피스랑 칼블럭이 들어있고요. 이걸 어떻게 피스를 박아요 라고 하시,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은 요 밑에 부분이 빠지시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 피스 박을 수 있게끔 구멍이 있어요. 그럼 여기에서 피스를 이렇게 박아 주시고요. 벽 브라켓도 이렇게 구멍이 세 개 있지만 중간에 중간에 한 개 이렇게 하셔서 박아 주시고요. 위에도 똑같이. 그리고 나서 아까 전에 바닥 브라켓 분리한 거를 여기다 두시고 음, 돌려주시면 돼요. 돌려서 유리 같은 경우는 높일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돌려서 꽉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으시고, 그리고 여기 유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요 사이 일직선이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고무 까핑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유리가 바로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살짝 손으로만 돌려도 뒤로 빠지거든요. 뒤로 빼서 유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음. 유리를 빼시고, 어, 유리 같은 경우는 테두리 부분이 강화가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소비자분들이 제일 어, 유리가 깨지는 경우가 많은 경우가 이렇게 유리 꼽을 때거든요. 그래서 먼저 요 벽, 벽 쪽을 이렇게 먼저 꽂으시고 밑으로 내리시면 돼요. 내리시고 그 다음에는 발로 붙이고 이쪽 이렇게 되시면은 다 지금 안착이 된 거거든요. 저희가 마킹 자체를 여기 매지선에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여기서 살짝 조금 더 낮아도 상관이 없고 한 여기에서 십오 센티미터까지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이 부분은 드릴로, 드릴로 살짝 살짝씩 한 번씩 쪼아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바닥도 한번 이렇게 쪼아 주시고, 그리고 벽도 이렇게 쪼아 주시고, 이렇게 되면 소변기 파티션이 완성이에요. 실제적으로 이렇게 해도 흔들림이 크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강화유리 소변기 파티션 같은 경우는 물에도 강하기 때문에 뭐 거의 깨지지만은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관리하기도 편한 측면이 있어요. 그래서 유리 소변기 파티션이 아직도 많이 쓰이는 제품이다. 또 가끔씩 이 소변기 파티션을 시공팀이 붙여달라고 할 수 있는데, 좀 전에 보시다시피 실제 시공하는 시간이 한 일 분에서 이 분 사이 분이 채 안 걸려요. 그럼 이럴 경우에는 시공팀이 붙어도 이 시공비 책정이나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이 소변기 파티션 같은 경우는 그냥 자재 배송까지 정도 이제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, 또 지금 유리 소변기 파티션이 있지만 화장실 칸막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같은 재질로 소변기 파티션을 해달라는 경우도 엄청 많으세요. 그리고 특히나 음, 학교나 음, 유치원 같은 경우는 유리로 했을 때 깨졌을 때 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같은 재질의 큐비클 칸막이로 할 수가 있거든요. 뭐 두 개를 비교하자면은 이 강화유리 같은 경우는 어 뭐 관리 측면이나 아니면 물에 강하다. 이 소변기 파티션 큐비클 재질로 했을 때는 어 뭐 깨질 위험은 없고 뭐 안전하지만은 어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신경 써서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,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. 큐비클로 했을 때는 색상 선택이나 여러 가지를 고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큐비클이 요즘은 더 많이 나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소변기 파티션은 직접 자가 설치도 굉장히 용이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변기 파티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